2276년경 배드랜드와 국경왕국을 뒤흔드는 위협은 세트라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겨울의 혹독한 추위가 가시고 따뜻한 봄이 찾아오자 배드랜드의 고블린 워보스 키크닉 투프스네차가 다시 한번 습격과 약탈을 준비하기 시작했거든요. 이제 그에게 필요한 것은 모크 혹은 고크가 안내해줄 올바른 방향뿐이었습니다. 키크닉이 기다리던 모크의 신호는 금방 찾아왔습니다. 오크와 고블린들이 폭력을 위해서 대규모로 모였을 경우 마법적인 와아 에너지가 그들 주변에 모이게 됩니다. 이 에너지는 다른 종족은 거의 느낄 수 없지만 오크나 고블린들에게는 일종의 신호탄처럼 작동하게 되죠. 이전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이 시기 브레토니아 북부에 위치한 창백한 자매산맥 너머에서는 엄청난 규모의 와아가 발생한 상태였습니다. 몇십 년 만에 발생한 최대 규모의 와아였죠. 이 막강한 greenskin 군세의 리더는 스파인 크래커라는 강력한 warboss였습니다. 이 녹색 파도는 브레토니아 북부로 밀려들었고 지조레와 쿠롱 지방을 초토화시키며 큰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스파인 크래커의 군세는 시골을 불태우고 수많은 마을을 파괴했습니다. 지조레와 쿠롱 지방의 용맹한 전사들은 최선을 다해 싸웠지만 그들로는 감당할 수가 없었죠. 쿠롱의 공작은 결국 루행왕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루행왕은 스파인 크래커가 쉽지 않은 상대임을 직감하고 곧장 이들을 향해 에란트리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에란트리 전쟁은 참가한 모든 기사들에게 왕국 기사로 승급할 기회를 주는 고귀한 성전입니다. 당연히 브레토니아 전역의 젊은 기사들은 이 오크와 맞서 싸우기 위해서 브레토니아 북부로 모여들었습니다. 루행왕도 쿠롱을 돕기 위해서 직접 참전을 결정했고 지조레와 아르투아의 공작과 남작들도 합류했습니다. 이전 이야기에서 세실 가스통이 지원을 요청했을 때 루행왕이 직접 가지 못한 것도 바로 이 전쟁 때문이었죠. 브레토니아 북부를 쑥대밭으로 만든 스파인 크래커의 와아 에너지는 너무나 거대해서 멀리 떨어진 배드랜드에 위치한 greenskin 부족들도 감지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 강대한 마력을 감지한 키크닉 투프스네차의 주술사는 키크닉에게 이 와아에 합류하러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브레토니아 북부까지 이동하는 과정에서 발견하는 모든 것을 약탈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인 요소였죠. 결국 키크닉은 자신의 거대 늑대인 촌파에 올라탄 뒤 배드랜드를 가로질러 인간들의 땅을 공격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지평선 너머의 온갖 싸움과 부를 쫓아서 말입니다. 키크닉의 무리는 배드랜드를 가로지르며 북쪽으로 이동하면서 함께 싸울 병력들을 모집하기 시작했습니다. 키크닉의 조건은 단 하나였습니다. 자신의 늑대들의 속도를 따라올 수 있을 것. 키크닉의 와아가 울부짖는 강과 스카스넥 강을 건널 즈음이 되자 남은 것은 보어보이즈와 늑대 기수들 그리고 수많은 전차병들 뿐이었습니다. 자신의 발로 움직이는 전사들은 모두 뒤처지고 말았거든요. 아, 느릿하지만 긴 걸음을 사용해서 그들을 바짝 따라온 거인 두 마리만 제외하고요. 참고로 현재 올드월드에서 키크닉의 이 고기동 약탈대는 노매딕 와아라는 이름의 유명 군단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키크닉의 타겟이 된 곳은 하이스피어라는 마을이었습니다. 이전부터 greenskin의 공격을 자주 받아왔던 하이스피어의 주민들은 재빨리 요새화된 성벽 뒤로 후퇴했죠. 키크닉이 도착했을 때 마을 사람들은 이미 성벽 뒤에서 전투 준비를 마치고 이웃 정착촌들에 경고를 보낸 상태였습니다. 키크닉의 군대는 대부분 기병과 전차였기 때문에 공성전에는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인 오크 워보스였다면 거인을 앞세워서 공성전을 시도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키크닉은 교활한 고블린이었고 불리한 싸움에는 관심이 없었죠. 그는 대부분의 병력들에게 하이스피어 주변의 작은 거점들을 약탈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남은 병력들은 마을 사람들이 성벽 바깥으로 나오지 못하게 봉쇄만 한 채로 모욕적인 욕설을 퍼붓도록 놔두었죠. 그 후 며칠 동안 키크닉의 전사들은 녹슨 농기구부터 작은 동전주머니와 구부러진 은식기까지 값어치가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해방시켰습니다. 귀중품들을 적당히 약탈했다면 약탈자들은 남은 잡동사니와 전 주인들의 시신을 버려둔 채 전속력으로 다음 장소로 이동하기를 반복했죠. 그 사이 하이스피어에서 보낸 전령은 서쪽에 있는 말코 정착지에 도착했습니다. 말코는 국경왕국의 다른 지역들과 달리 기름지고 비옥한 땅을 가진 정착지였습니다. 이 주변에서는 가장 큰 농산물 생산지 중 하나였죠. 키크닉이 북쪽으로 계속 진군하기 전에 보급품을 보충하기에 완벽한 장소기도 했고요. 말코의 시장은 급히 주변 마을에 다시 전령들을 보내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키크닉의 군세가 도착하기 전에 지원군이 도착하기를 간절히 비는 것뿐이었죠. 하지만 기병과 전차로 구성된 키크닉의 와아의 움직임은 예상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키크닉은 하이스피어 주변을 충분히 약탈하자 마을 자체는 손대지 않고 곧장 말코로 향했거든요. 키크닉은 말코에 도착하자마자 맹렬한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기병들은 사방을 돌아다니면서 혼란과 무질서를 퍼뜨렸죠. 적이 이렇게 빨리 도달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던 말코의 주민들은 집과 농장을 버리고 말코시를 향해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주변에서 그들을 지켜줄 요새화된 성벽과 훈련된 경비대는 그곳뿐이었으니까요. 자연스럽게 와아가 오는 방향에서부터 패닉이 시작되었죠. 다행히 말코시의 시장은 현명하게 대처했습니다. 그는 난민들을 빠르게 수용한 뒤 임시 민병대를 조직하고 싸울 수 있는 청년들을 무장시켜서 상비군의 병력을 강화했습니다. 말코시에는 무엇보다 중요한 농장과 밭들을 지키기 위해서요. 이번에도 키크닉은 곧장 말코로 쳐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말코의 농경지 곳곳에는 농산물을 시장으로 옮기기 전에 비바람으로부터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창고와 헛간이 존재했습니다. 대형 창고에는 약간의 수비대가 주둔하고 있었지만 그들만으로는 키크닉과 그의 기병대를 막을 수 없었죠. 키크닉의 부대는 순식간에 그들을 처치한 뒤 자루와 전차에 전리품을 가득 채우고 빈 건물을 불태우고 다음 창고로 이동하기를 반복했습니다. 말코 성벽 안으로 대피한 사람들은 자신들의 농지와 집이 불타고 노동의 결실이 빼앗기는 것을 지켜보며 울부짖었습니다. 많은 시민들은 시장에게 공격에 나서자고 간청했습니다. 사악한 오크와 고블린들에게 반격하자고요. 하지만 너무 위험하다고 판단한 시장은 지원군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말코에서 바로 남쪽에는 마토레아라는 큰 도시가 있었고 그 너머에는 시타델 부엘리아라는 요새도 존재했으니까요. 국경왕국의 주요 농경지 중 하나인 말코가 위험에 빠졌다는 소식이 전해지면 그곳의 군주들이 서둘러 지원군을 보내줄 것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충분한 시간이 지나도 지원군이 도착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말코의 시장은 알지 못했지만 주변 국경왕국들에게는 이들을 도울 여력이 충분치 않았습니다. 남쪽에서 분노한 세트라의 함대가 접근하고 있었으니까요. 무력하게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것을 지켜만 봐야 하는 주민들의 절망감은 날이 갈수록 커져갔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말코시의 시장은 키크닉을 전투로 끌어내기 위해 병력들을 내보내기로 했습니다. 교활한 고블린인 키크닉은 성급하게 전투에 뛰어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기동력을 살려서 싸움을 피하며 무방비 상태의 농지들을 가로질러 북쪽으로 이동하면서 약탈을 계속했죠. 물론 치열한 전투를 기대했던 오크 전사들은 키크닉의 방식에 불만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키크닉은 약탈한 식량 저장고에서 최고의 식량들을 그들에게 제공하고 곧 전투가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며 그들을 달랬습니다. 말코의 시장은 키크닉이 전투에서 싸울 생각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좌절했습니다. 게다가 고블린의 군대는 너무나 빨라서 보병으로는 도저히 따라잡을 수가 없었죠. 결국 시장은 민병대가 자체적으로 조직한 기병들에게 적을 추격해 공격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고블린들의 군대가 새로 약탈한 보급품을 싣기 위해서 멈췄을 때 그들을 덮칠 계획이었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시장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군 지휘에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인지 기병들과 후방 보병들 사이의 대열이 너무 길게 늘어지고 만 것이죠. 게다가 전방의 병력들은 대부분 경장갑을 착용하고 경험이 부족한 민병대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키크닉은 이 빈틈을 놓치지 않았죠. 늑대 기수 정찰병들의 보고는 언제나 그렇듯 불확실했지만 키크닉은 적들의 가장 취약한 지점을 빠르게 파악했습니다. 그는 우선 늑대 기수 무리를 파견해서 시장이 이끄는 부대의 측면에 매복시켰죠. 오크 보어보이즈와 중전차들로 구성된 나머지 병력들은 인근 들판에 불을 지르기 시작했고 불타는 농작물에서 뿜어져 나오는 짙은 검은 연기가 그들의 움직임을 가려주었습니다. 그의 계획의 마지막 단계에는 소수의 오크와 고블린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훔친 수레에 대형 창고에서 약탈한 보급품들을 싣는 중이었죠. 이들은 키크닉의 함정을 위한 미끼 역할이었습니다. 물론 당사자들은 모르고 있었지만요. 들판이 불타는 것을 본 시장의 군대는 격노했습니다. 대부분의 민병대원들은 본래 밭을 갈고 씨를 심는 농부들이었으니까요. 경험이 많은 마을의 수비대원들은 신중하게 진격하려고 했지만 훈련이 부족한 민병대원들 사이에서는 분노가 터져나왔습니다. 자신의 집을 약탈하고 힘들게 일군 재산을 빼앗고 심지어는 미래의 터전을 불태우는 고블린들의 화가 난 대원들은 대열을 깨고 무모하게 창고의 약탈자들을 향해 돌진했죠. 키크닉은 짙은 연기 너머에서 적들이 탁 트인 개활지로 돌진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들의 결연한 표정이 눈에 선하게 보였죠. 민병대가 중무장한 베테랑 수비대들과 멀리 떨어지자 키크닉이 탄 촌파가 길고 우렁찬 울부짖음을 터뜨렸습니다. 측면에서 매복하고 있던 늑대 기술들이 그 소리에 응답하며 하울링을 시작했죠. 섬뜩한 합창 소리가 울려 퍼지자 민병대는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들은 말코의 높은 성벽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완전히 포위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공포에 질렸죠. 주민들의 용기가 꺾이는 것을 본 순간 키크닉과 그의 전사들이 연기를 뚫고 돌진을 시작했습니다. 패닉에 빠진 농부 출신 민병대들은 비명을 지르며 뒤돌아 달아나기 시작했죠. 하지만 보어보이즈와 전차들은 도망치는 민병대를 따라잡았고 거대한 멧돼지들은 말코의 시민들을 무참히 짓밟기 시작했습니다. 멧돼지의 두툼하고 날카로운 송곳니를 피한 사람들은 오크 기병들의 초파와 창에 찔리고 중전차의 무거운 철제 밴드 바퀴에 깔려 죽었습니다. 너무 멀리 떨어져 있었던 베테랑 경비대는 피해 굶주린 오크들에게 도망치는 민병대가 무참히 학살당하는 것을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시장은 급히 병사들을 집결시켰죠. 사방에서 거대 늑대들의 울부짖음이 들려오자 경비대는 방패와 창으로 단단한 원형 방진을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병대에게 측면을 내주지 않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오크와 고블린 무리가 방진을 둘러싸자 시장은 자신들이 수적으로 열세에 처했음을 완전히 깨달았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말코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지원을 받을 희망도 거의 없었죠. 침착하고 교활한 키크닉은 포위된 베테랑들을 서둘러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훨씬 더 잔인한 방식을 택했죠. 이후 몇 시간 동안 늑대 기수들은 가까이 다가간 뒤 방패벽의 틈새를 노려 화살을 발사했습니다. 하지만 경비대가 움직이려고 하면 곧장 기수를 돌려 안전한 곳으로 도망쳤죠. 시간이 흐르고 병사들은 하나둘씩 고블린들에게 쓰러졌습니다. 나중에는 시체가 너무 높이 쌓여서 살아있는 사람들이 그 뒤에 몸을 웅크릴 수 있을 정도였죠. 말코의 베테랑들은 동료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냉혹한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여기서 서서 싸우든 등을 돌리고 도망치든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기서 하나씩 죽어갈 운명이었죠. 날이 저물었을 때 키크닉의 적들은 더 이상 보어보이즈의 돌격을 막아낼 숫자도 의지도 없었습니다. 촌파의 무시무시한 울부짖음이 마지막으로 들판에 울려 퍼지자 키크닉의 기수들은 불타버린 농지를 가로지르며 남은 베테랑들에게 돌진했죠. 올드월드에는 영웅적인 최후의 저항에 대한 멋진 이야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말코의 전사들의 이야기는 여기에 속하지 않습니다. 오크들이 밀려들었을 때 이 전사들은 맞서 싸울 수 없을 정도로 지친 상태였고 저항도 하지 못하고 무참히 학살당했기 때문이죠. 키크닉이 전사자들의 시체를 수습했을 때 인간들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마침내 주변 영지에서 파견한 상당한 규모의 용병대가 도착한 것이죠. 말코는 국경왕국의 곡창지대였고 주변 무역 파트너들은 이곳을 포기할 수 없었으니까요. 그러나 키크닉은 저렇게 크고 경험이 많은 군대와 싸울 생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이것을 국경왕국을 떠나 북서쪽으로 진군할 기회로 삼기로 했죠. 키크닉은 곧장 방향을 돌려 군대를 이끌고 이동을 시작했습니다. 와아 에너지의 근원에 도달하려면 겨울 이빨 고개를 넘어서 회색 산맥을 따라 북쪽으로 향해야 했습니다. 기병과 전차로 구성된 키크닉의 군대에게 산을 넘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죠. 설상가상으로 때늦은 눈이 내려서 산길을 막아버렸습니다. 답답한 지연과 좌절의 연속이었죠.
오크와 고블린들이 얼마나 쉽게 내분을 일으키는지 생각하면 키크닉의 와아 자체가 완전히 해체될 수 있는 위기였습니다. 키크닉은 진격 속도를 높여야 했습니다. 그래서 촌파에게 산을 통과하는 길을 찾아달라고 부탁했죠. 교활한 늑대는 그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촌파는 높은 봉우리를 지나 위험한 능선을 따라 난 좁은 길들로 와아 무리를 이끌었습니다. 길이 너무 좁아서 진격 속도는 느렸고 이따금 전차나 멧돼지, 오크 등이 발을 헛디뎌서 절벽 가장자리로 굴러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계곡 바닥에 쌓인 눈을 헤치며 전진하는 것보다는 훨씬 빨랐죠. 키크닉은 잃어버린 시간을 빠르게 만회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겨울 이빨 고개에서 벗어나 회색 산맥으로 이어지는 길을 찾았습니다. 이제 방향을 돌려 회색 산맥을 따라 전진하면 머지않아 스파인 크래커의 와아 에너지가 요동치는 브레토니아 북부에 도달할 수 있었죠. 하지만 북쪽으로 가라는 명령을 내리기 전에 고블린 정찰대가 그에게 새로운 보고를 전해왔습니다. 바로 아래쪽 계곡에서 무역용 캐러번들이 다가오고 있다는 소식이었죠. 키크닉은 이 손쉬운 사냥의 기회를 놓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는 상당 규모의 늑대 기수들에게 고개 반대편의 자리를 잡고 상인들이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오크와 고블린들은 인내심이 부족하기로 유명하죠. 하루 뒤 마침내 마차와 짐승으로 이루어진 행렬이 겨울이빨 고개에 들어왔을 때 오크들의 근질거리는 몸은 폭력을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키크닉의 무자비한 위협과 촌파의 위협적인 으르렁거림이 없었다면 아무리 고블린 워보스라도 병력들이 호송대가 시야에 들어오자마자 뛰어드는 것을 막을 수는 없었을 겁니다. 이 호송대는 카락이조르에서 자유영지인 주덴란트로 향하는 드워프 장인과 상인들이었습니다. 인간 제국이 벌이고 있는 내전을 지원하기 위한 무기와 갑옷을 싣고 있었죠. 드워프 상단 옆에는 인간 용병대가 함께 있었는데 도적이나 산에 사는 몬스터들로부터 드워프와 화물들을 보호하기 위해 고용된 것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이 고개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무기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산적이나 쉬운 먹이를 찾는 굶주린 생명체가 아니었죠. 키크닉과 촌파는 눈이 덮인 분지 바닥을 이동하고 있는 드워프 캐러번과 그 호위대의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계곡 바닥에는 아직도 뒤늦게 내린 눈이 깊게 쌓여 있었습니다. 푹푹 빠지는 눈 탓에 카라반의 호위병들의 움직임은 느릿했죠. 키크닉은 카라반이 포위망의 중앙까지 진출하기를 기다렸습니다. 신속하게 공격해야 했습니다. 계곡 아래쪽에는 무역로를 지키는 요새화된 전초기지가 멀지 않은 곳에 있었거든요. 마침내 카라반이 충분한 거리까지 다가오자 촌파는 계곡에 울려 퍼지는 무시무시한 울부짖음을 토해냈습니다. 키크닉의 전사들에겐 공격의 신호였죠. 겨울 고개에서의 매복은 오크앤 고블린 아케인 저널에 실린 전투로 아직 결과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역사적 재현 규칙에 따르면 공격자인 오크앤 고블린은 키크닉 투푸스네차가 이끄는 2500포인트 규모의 nomadic 와아 군단입니다. 반면 방어자는 두 개의 부대로 나뉘어져 있는데 한쪽은 카라반의 리더인 치프 엔지니어 썬드리드 아이언브로우와 그의 드워프 경비들로 약 1000포인트 규모의 드워프 부대입니다. 다른 한쪽은 드워프가 동맹으로 불러온 1500포인트 규모의 인간 제국 군대죠. 설정처럼 공격자는 부대를 반으로 나눠서 맵의 좌우에서 포위한 형태로 시작하게 됩니다. 방어자들은 조랑말이 끄는 3개의 화물 마차를 가지고 있는데 이 마차와 병력들을 전장 동쪽 끝까지 도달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전장 동쪽 끝에 도착하는데 성공한 부대는 매복에서 안전하게 탈출한 것으로 간주하거든요. 하지만 바닥에 깔린 눈 때문에 보병들이 행군을 할 수 없어서 빠르게 이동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공격자는 이 화물 마차들을 파괴하고 드워프의 리더인 엔지니어를 죽이는 것이 목표가 되고요. 설정을 반영한 재미있는 전투라고 할 수 있죠. 자, 과연 키크닉은 매복에 성공하고 무사히 브레토니아 북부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마토레아 전투의 결과와 그 뒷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그럼 다음 에피소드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